십일 장. 이백이십사 년 시월 십사 일 한 시 사십팔 분. 레빗은 토머스와 테리사를 데리고 승강기에 탔다. 그들 셋은 토머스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지하층으로 내려가 긴 복도를 지나고 또다시 승강기 여러 대가 줄지어 있는 곳에서 멈춰섰다. 그곳은 이 건물 내에서 완전히 다른 구역이었다. 토머스와 테리사는 가는 내내 한마디도 하지 않고 의문 가득한 눈빛만 주고받았다. 레빗이 아래로 내려가는 승강기 호출 버튼을 누르자 토머스는 더 이상 궁금증을 참을 수가 없었다. 저희한테 보여주신다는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뭐예요? 아, 그게 너희가 보고 놀랄 기회를 내가 망치면 안 되잖아. 내 직급을 넘어서는 일이기도 하고. 레빗의 껄껄대는 웃음이 복도에 울려 퍼졌다. 중요 인사들께서 너희에게 그 프로젝트를 보여주실 거다. 난 의견을 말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그 프로젝트를 수행하지는 않아. 레빗은 이 말을 하면서 심기가 편치 않은 표정이었다. 승강기에서 핑 소리가 나면서 레빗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게 되었다. 승강기 문이 열렸다. 승강기 안에 네 사람이 타고 있었다. 토머스는 깜짝 놀랐다. 앤더슨 총장과 페이지 박사, 그리고 전문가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복장을 한 남자 한 명과 여자 한 명이 그 안에 타고 있었다. 이제 여러분이 맡으시죠. 레빗은 이렇게 말하고는 대답을 기다리지도 않고 왔던 길로 돌아갔다. 페이지 박사는 승강기 문이 닫히지 않도록 팔을 뻗으며 말했다. 어서 타, 토머스, 테리사. 오늘 드디어 너희에게 공개하게 되어서 무척 기쁘단다. 정말 그렇단다. 앤더슨이 맞장구를 쳤다. 그는 승강기에 올라타는 토머스, 테리사와 차례로 악수를 하며 말을 이었다. 그동안 심리학팀이 너희 둘이 준비가 되었다고 결정을 내려주시길 간절히 기다렸는데 드디어 오늘이구나. 어디로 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비밀스럽게 해요? 테리사가 물었다. 승강기 문이 닫히자 페이지 박사가 버튼을 눌렀다. 부드럽게 위잉하는 소리가 승강기 안을 채웠다. 토머스는 승강기가 올라가지 않고 내려가는 것이 의아했다. 저쪽 승강기를 타고 맨 아래 지하층에서 내렸는데 이 승강기를 타고 더 내려가다니 점점 두려워졌다. 앤더슨은 더할 나위 없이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걱정할 필요 전혀 없어. 우리의 계획을 제일 잘 설명하는 방법은 너희에게 직접 보여주는 것이라 생각했거든. 곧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거다. 테리사가 다시 물었다. 왜 저희들만 가요? 다른 아이들도 있잖아요. 저희는 벽 너머에서 그 아이들 목소리를 들었어요. 왜 저희만 따로 가나요? 저희에게 보여주신 걸 그 아이에게도 보여주실 건가요? 토머스가 처음 보는 여자가 나섰다. 갈색 머리에 창백한 얼굴을 한 자그마한 여자였다. 우선 내 소개부터 할게. 내 이름은 케이티 맥보이고 너희가 곧 보게 될 제작물의 특별 감독을 맡고 있는 부사장보란다.
이쪽은... 그녀는 뒤에 선 남자를 가리켰다. 머리카락은 잿빛이고 뒷밤에 까칠하게 수염이 돋은 엄숙한 인상의 흑인이었다. 현 보안팀장 훌리오 라미레스 씨. 그들은 악수를 하고 미소를 주고받았다. 토머스는 맥보이가 사용한 현이라는 단어를 의아하게 느꼈다. 남자의 직업을 왜 그런 식으로 말할까? 마치 그 직책을 오래 유지하지 못할 것처럼. 맥보이가 계속해서 말했다. 질문에 답을 하자면 너희 중 몇 명은 우리가 여기서 실시한 수업과 테스트에서 다른 아이들보다 훨씬 빠르게 두각을 나타냈다. 요즘 같은 세상에선 우리 누구보다 실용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어. 우린 너희의 기술과 재치를 높게 평가했고 오늘 그에 대한 보상을 하려고 해. 대상자 중 제일 먼저 너희에게 이걸 보여주는 것으로. 그래, 바로 그거란다. 앤더슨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맞장구를 쳤다. 보상이 딱 맞는 말이지. 너희 둘을 비롯한 몇 명은 평균보다 높은 성과를 올렸어. 그리고 우리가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려면 향후 이 년간 꼭 진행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너희는 그 일에 완벽하게 맞아 들어맞아. 그래서 우리는... 아, 도착했구나. 승강기는 지구 핵까지 내려온 듯 깊고 깊은 지하에서 멈췄다. 이 깊은 곳까지 내려온 것과 조금 전 들은 얘기 때문에 토머스의 불안감은 승강기에 탈 때보다 훨씬 커졌다. 그들이 말하는 다른 아이들은 누구일까? 눈앞에 펼쳐질 새로운 풍경보다도 다른 아이들이 있다는 사실이 토머스의 마음을 더 들뜨게 했다. 계속된 외로움은 그의 심장을 잠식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사실이라고 믿기엔 너무 달콤한 소리이기도 했다. 정말 믿어도 될까? 토머스가 생각에 잠겨있는 동안 승강기 문이 열렸다. 다른 이들이 먼저 내리고 테리사는 승강기 문턱에 서서 토마스에게 어서 나오라고 손짓했다. 테리사는 토머스가 정신 차리고 얼른 따라오지 않으면 이 모든 일이 취소될지 모른다고 걱정하는 듯했다. 토머스도 같은 생각이었다. 승강기에서 내린 토머스는 체육관 크기의 커다란 방으로 들어갔다. 푸른색 조명이 내부에 노출된 배관을 비추고 있었다. 연결을 기다리는 수백 개의 줄과 튜브, 무수한 상자들, 건축 자재를 제외하면 방 안은 텅 비어 보였다. 한쪽 구석에 놓인 여러 개의 모니터와 워크스테이션이 전기 불빛을 뿜어내면서 사무실 분위기를 풍겼다. 앤더슨이 설명했다. 우리는 여길 미로 실험을 위한 지휘본부로 삼을 계획이란다.
어느 연구소로 가져본 적 없는 첨단 시설이지. 여기는 두 달 안에 완공될 예정이고 미로 두 개는 이, 삼 년, 길게 사 년 내에 완공될 거다. 자랑스럽게 방안을 둘러보던 앤더슨은 토머스와 테리사를 쳐다보더니 말문이 막힌 눈치였다. 토머스는 몹시 혼란스러워하는 자신의 표정 때문이라고 생각했다. 토머스도 궁금해하는 부분을 테리사가 묻고 나섰다. 미로 실험이라고요? 앤더슨이 설명을 하려다가 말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듯하자 맥보이가 세련된 미소를 지으며 대신 나섰다. 존경하는 총장님께서 의욕이 넘쳐 설명하시기가 힘든 것 같으니 내가 대신 할게. 저기 문 보이지? 저 문 뒤에 있는 계단을 밟고 올라가면 임시 관찰실이 있어. 보면서 용도를 설명해 줄게. 준비됐지? 토머스는 준비되어 있었다. 준비가 되었을 뿐 아니라 당장 보고 싶어 애가 탔다. 토머스는 고개를 끄덕였고 테리사는 그럼요 라고 대답했다. 그들은 맥보이가 가리킨 문을 향해 걸어갔다. 엄숙한 인상에 라미레스가 혹시 모를 말썽을 경계하듯 사방을 둘러보며 맨 뒤에서 따라왔다. 그들은 긴 벽을 끼고 걸었다. 그 벽에는 거대한 충전기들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간격이 꽤 넓은 걸로 봐서는 자동차만큼 큰 기계를 충전하는 장치인 것 같았다. 방을 절반쯤 가로질러 갔을 때 토머스가 물었다. 저건 뭐 하는 장치예요? 맥보이가 대답하려는데 앤더슨이 말을 잘랐다. 한 번에 하나씩 보도록 하자. 앤더슨은 친절하게 말하면서 맥보이에게 눈짓했다. 토머스는 그 눈짓의 의미를 짐작할 수 없었다. 어떤 개발품들은 아직 공개할 준비가 안 돼 있어. 토머스는 몹시 설레어서 앤더슨의 말을 크게 개의치 않았다. 지금 머리로 쏟아져 들어오는 정보들은 나중에 침대에 누워 찬찬히 생각해봐도 될 테니까. 토머스는 앤더슨을 따라 문으로 들어갔다. 그들은 사단으로 된 계단을 올라가 거대한 강화 금속 문을 앞에 두고 층계참에 바짝 붙어섰다. 맥보이가 화면의 보안 코드를 입력하자 휙 소리에 이어 묵직하게 쿠궁 철컥 소리가 나더니 문이 열렸다. 앤더슨과 맥보이는 문을 밀어 연 다음 옆으로 물러나 토머스와 테리사를 먼저 안으로 들여보냈다. 토머스는 기대감에 차 있었으나 무엇을 보게 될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마침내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본 순간 그는 충격에 심장이 멎을 뻔했다. 눈, 문이 열리자마자 넓고 탁 트인 공간으로 공기가 쑥 빠져나갔다. 멍하니 쳐다보고 서 있는 그의 뒤를 바람이 쓸고 지나갔다. 토머스가 서 있는 관찰실 플랫폼 앞에 규모를 가늠할 수 없는 동굴이 펼쳐져 있었다. 지구를 깎아내 만든 거대한 공간이라고 할 만했다. 거칠게 깎인 바위면으로 된 드높은 천장에는 큼직한 조명들이 박혀 있어 동굴 전체에 눈부신 빛을 뿜어냈다.
그것만으로도 인상 깊었지만 더 대단한 것은 동굴 주변에 세워진 강철 대들보, 강철 대들보들이었다. 거대한 천장을 떠받치기 위해 세운 듯한 대들보들이 천정의 환한 조명을 받아 반짝거렸다. 여기는 지하였다. 믿기지 않지만 분명히 지하였다. 정사각형의 동굴은 폭이 수 킬로미터는 될 듯 했고 높이는 고층 건물 정도였다. 넓은 바닥 여기저기에 목재, 철제, 석재 따위의 건축자재가 쌓여 있었다. 일 점 오에서 삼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에 거대한 벽이 세워지고 있었는데 벽 골조가 하도 높아 천장에 거의 닿을 듯 했다. 토머스는 숨쉬는 것도 잊고 바라보다가 반사적으로 숨을 훅 들이마셨다. 눈앞에 펼쳐진 게 무엇인지 전혀 알 수 없었다. 너무 커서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듯한 이 동굴은 지하에 생겨난 거대한 종기 같았다. 이렇게 넓은 동굴의 천장이 어떻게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지? 토머스는 테리사를 돌아보았다. 테리사의 휘둥그렇게 뜬 눈이 경외감으로 빛나고 있었다. 맥보이가 말했다. 질문할 게 무척 많겠지? 한 번에 하나씩 답을 해줄게. 앞으로 너희 둘의 생활은 많이 달라지겠지. 더 많은 걸 알게 되고 무척 바빠질 거야. 뭐 하느라 바빠지는데요? 테리사의 물음에 앤더슨이 대답했다. 우리를 도와 이곳을 짓게 될 거야.